십이월 삼십일 거창군 수승대 눈썰매장이 개장했습니다. 개장 첫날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로 많은 인파가 눈썰매장에 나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수승대 눈썰매장은 폭 이십 미터, 길이 백이십 미터의 인조잔디 위에 자연눈과 제설기를 이용한 인공눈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무빙워크를 운행해 눈썰매를 타기 위해 올라갈 때 보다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오전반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, 오후반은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로 구분해서 운영되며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눈썰매장과 장비 정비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눈썰매장은 국가 명승지인 수승대 관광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눈썰매 외에도 요수정과 구연서원 등 문화재를 구경할 수 있어 어린이 학습 활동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수승대 눈썰매장은 내년 이월 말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.